안녕하세요. 노동 일일이의 임창근 노무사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법이 먼저인가 계약서가 먼저인가입니다. 뭐 이렇게 하라는 말씀이세요?
네. 현재 영상에 시간별 주제를 띄워드리고 있습니다. 영상 시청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잘 지내셨어요?
아니요?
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있는데요?
답정너. <laughs> 자, 오늘 이렇게 찾아뵈게 된 이유는 소규모 사업장들 굉장히 자주 질문하시는 거, 한 질문 한 세 개 정도 준비를 해봤거든요.
네. 네.
준비해 보셨죠?
아, 제가요?
예.
아, 네.
<laughs> 그걸 제가 간단하게 답변 드리는 방식으로 한번 진행해 보시죠.
네.
네, 시작할까요?
네. 첫 번째 사례는 오 인 미만 사업장 연차수당 미지급이에요.
음,
어, 근로계약서를 작성할 때 연차 지급 조항을 적었는데 오 인 미만 사업장이라서 연차를 거의 사용 못했다고 하더라고요. 오 인 미만 사업장이라 연차 수당을 달라고 하기도 애매하다는 내용이 있었는데 받는 게 불가능할까요?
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질문이 그거죠. 두 개의 유형이 있어요. 이렇게 회사가 연차를 일 년에 몇 개 이렇게 부여한다 라고 이제 근로계약서 조항을 그대로 갖다 붙이는 경우가 있거든요.
네.
그랬을 경우에는 계약서의 내용만으로도 연차 지급 의무가 생겨요. 이미 생겼는데 우리 사업장은 사 인 미만이니까 이 조항은 근로기준법에 따라서 무효다 해가지고 뭐 연차를 지급 안 할 수는 없습니다. 그거는 계약서를 부인하는 행위가 되기 때문에 그거는 가능하지 않고요. 두 번째 유형은 뭐냐? 딱 우리가 많이 보잖아요. 표준근로계약서라든지 다 그렇게 써져 있잖아요. 막 연차 휴가에 대해서는 근로기준법 등 관계 노동법령에 따른다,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죠. 그러면은 그거는 이제 오 인 미만일 경우에는 적용이 안 되는 거죠. 계약서에 어떻게 작성되어 있느냐에 따라 달라져요. 그거는.
두 번째 사례는 퇴직금 주휴수당 미지급에 관한 얘기인데요. 근로계약서를 작성할 때 퇴직금과 주휴수당을 지급하지 않는다거나 사대보험에 가입하지 않는다는 내용이 있는 경우가 있다고 하는데 이때도 계약서에 따라야 할까요?
어, 우리가 그 계약서랑 법이 다를 때 무엇을 먼저 따라가야 되느냐의 가장 큰 대전제, 대조건은 뭐가 더 유리하냐예요. 사실은. 노동법의 특성입니다. 그게 노동자 보호를, 보호를 위해서 태어난 법이기 때문에. 그리고 계약서에 만약에 사대보험 가입하지 않는다라고 돼 있으면 이거는 근로자를 보호하기 위한 보험제도이기 때문에 계약서상에 사대보험 가입하지 않는다라고 써져 있다 하더라도 그럼 법이 강제하고 있는 게 가입이니까 여기에 뭐라고 써져 있어도 우선 가입 또는 당연 가입이 되는 거고요. 퇴직금 주휴 받는 게 당연히 유리하죠.
세 번째 사례는요, 퇴사 일 개월 전에 퇴사 의사 표시입니다.
음,
근로계약서를 작성할 때 퇴사를 하게 될 경우 일 개월 전에 퇴사 의사를 표시해야 한다는 조항이 있었다고 해요. 근데 부득이한 사정으로 조항을 지키지 못하고 퇴사를 해야 하는 상황이 생기게 되었는데 이런 경우 민형사상으로 불이익을 당할 수 있는지, 그리고 일 개월 전에 퇴사 의사를 표시하지 못하면 회사가 승인하지 않는 한 계속해서 일을 해야 하는 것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.
봅시다. 그 우리 헌법에는 직업선택의 자유, 그리고 일반 행동 자유권이라 가지고 우리 행복 추구를 하도록 돼 있어요. 그런 자유권이 기재가 돼 있고 보장이 됩니다. 뭐 내가 일을 하는 거는 내 행복을 위해서잖아요. 일을 그만두는 것도 내 행복을 위해서예요, 사실. 지금 일을 부득이한 사유라고 방금 그랬잖아요.
네.
그죠? 그럼 일을 못하면, 일을 못하는데 계약서 조항 가지고 가서 일을 해야 되는 상황이면 사실 우리 그 노예나 다름없죠. 그걸 강력하게 금지하고 있습니다. 근로기준법은 명시적으로. 그래서 퇴사의 자유라는 걸 보장을 받을 수 있어요. 근로자는. 당연한 자유예요. 내가 뭐 보장 누가 해준 것도 아니고 당연한 자유. 그렇기 때문에 근로계약서상 삼십 일 전 사직의사 표시해야 된다는 조항이 있다 하더라도 언제든지 일을 그만둘 수 있습니다.
이러한 사례들을 예방하기 위해서 근로자들이 알아야 되는 사항이 있을까요?
아, 저는 근로자들이, 근로자, 우리 근로자분들이 아셔야 될 게 본인의 권리는 본인이 챙겨야 돼요. 그래서 채용 공고도 잘 보셔야 돼요. 채용 공고랑 근로계약서 내용이 일치하는지. 어, 우리도 알아요. 왜냐면 실업난에서는 실업자가 을이에요, 그냥. 구직자는 을이잖아요, 항상. 그래서 어, 그 마음을 알겠는데, 그래도 최소한, 최소한 자기한테 독소 조항은 없는지 정도는 좀 체크를 하셔야 되고, 독소 조항에 관련된 거 제가 좀 준비해서 한번 촬영 한번 할게요. 노동법은 항상 노동자를 보호한다는 거. 노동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것보다 불리한 걸 계약서에서 작성하고 있다면 계약서 조항은 실제 법적으로 효력이 있을 가능성이 매우 낮다는 거. 매우 특별한 사정이 아니면, 그게 아닌 한 거의 다 무효입니다. 그렇게 보시면 돼요.